장애인과 장애인 가족 등 칠백여 명이 모처럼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사월 이십일 삼십구 회 장애인의 날을 앞두고 전주시와 전주시 장애인단체 총연합회가 마련한 기념식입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 간 화합 행사로 꾸며졌습니다.
고립된 생활에서 탈피해서 어, 바깥으로 나가서 그 생활할 수 있는 그 모든 여건을 마련하기 위해서 이렇게 장애인의 날이 이렇게 지정된 것 같습니다.
시각장애인 열한 명으로 구성된 장구 공연으로 시작된 기념식. 이어 장애인 복지 증진과 봉사에 기여한 유공 시민들에게 표창이 수여됐습니다. 또한 장학금 전달식과 축하 공연, 장기자랑 등 다채로운 문화 행사가 함께했습니다. 김승수 전주시장은 축사에서 장애인들이 일자리와 이동권, 주거권에서 차별받지 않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장애를 가진 시민들이 눈에 하나도 안 보이는 도시가 진짜 좋은 도시가 아니고, 장애를 가진 시민들이 정말로 많은 길거리에서 볼 수 있는 도시가 진짜 좋은 도시입니다.
하지만 행정의 이 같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장애인들에 대한 차별은 여전한 것이 현실. 이들은 비장애인과 동등한 사회가 되기를 꿈꾸고 있습니다.
우리가 빨리를 못하고, 예? 이 빨리를 못 보니까 나중에 이제 이게 와갖고 팔려고 하면은 실패들이 그냥 가버려.
불편한데 도로 다는데 사고 나면 우리가 물어줘야지. 그래 가자고는 가자고는 이제 조심하고 타줘야지.
한편 이날 전주 연탄은행은 장애인과 가족, 시민들을 위해 팔백 인분의 점심 식사를 제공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엄상현입니다.